얼마 전 뉴스에서 삼십 대 남성이 다섯 시간 이상 화장실에 갇혀 있었는데 극적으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가족에게 전화를 걸어서 탈출했다는 이야기를 봤었는데요. 오늘 이런 긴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우리 생명을 구해줄 수 있는 세 가지 스마트폰 기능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남성처럼 화장실에 갇혀 있을 때 긴급 전화 걸기입니다. 이 방법은 빅스비를 이용하면 되는데 세 가지만 외치면 됩니다. 이렇게 잠궈져 있는 상태에서 빅스비를 외치는 거죠. 두 번째는 긴급전화 외치고요. 세 번째는 살려주세요. 이렇게 외치면 됩니다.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Hi 빅스비, 긴급전화.
일일구 번호로 긴급전화를 걸게요.
네, 이렇게 전화를 거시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빅스비 외치고 긴급전화 바로 외치면 안 되고요. 빅스비를 외친 다음에 조금 쉬었다가 긴급전화 이렇게 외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살려달라고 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빅스비 외친 다음에 가족에게 전화해 외치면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Hi 빅스비, 아내에게 전화해.
아내 연락처로 전화를 걸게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전화도 걸 수 없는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몰래 긴급전화 거는 방법입니다. 위에서 손가락을 내리시고 톱니바퀴 설정을 들어가 보세요. 여기에 중간에 보면 안전 및 긴급이 있습니다. 터치. 긴급 에스오에스를 활성화하시고요. 여기를 터치해 보세요. 그러면 측면 버튼 오엘을 누르면 아래 긴급 기능이 실행된다고 하죠. 그러면 긴급 전화를 누구한테 걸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일일이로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를 선택하시고 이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되겠고요. 난 여기 말고 가족에게 하겠다 한다면 직접 입력 누르신 다음에 가족 번호를 입력하시면 됩니다. 제 아내 번호를 입력해 볼게요. 됐어요. 또 긴급 연락처에 정보 공유가 있습니다. 이것을 활성화하면 측면 버튼 다섯 번 누르면 긴급 전화도 보낼 수 있고 현재 있는 위치를 문자로 보낼 수 있습니다. 활성화 해볼게요. 터치. 자, 그러면 닫혀 있는 상태에서 다섯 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됐죠. 자, 이렇게 전화가 바로 갑니다. 취소해 볼게요. 근데 여기에 소리가 나잖아요. 몰래 전화를 거는데 소리가 나면 어떻게 되겠어요? 소리를 안 나게 설정해 보겠습니다. 상단에 톱니바퀴에서 안전 및 긴급, 그리고 긴급 에스오에스 선택할까요?
카운트다운 십 초 선택하고요. 경고음 재생 비활성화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운트다운을 오 초, 십 초 할 수 있습니다. 이 카운트다운은 실수로 눌렀을 때 취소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소리가 안 나죠. 그리고 실수를 눌렀다 한다면 여기 취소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전에는 전원 버튼 세 번 또는 네 번 눌러서 긴급전화를 걸 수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실수로 긴급전화 거는 사람들이 많아서 변경했다고 하는데요. 긴급 상황에서 다섯 번을 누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세 번째는 우리가 의식불명 됐을 때 아니면 갑자기 쓰러졌을 때 옆에 구조자가 환자의 개인 혈액형과 질병 등을 휴대전화에 잠금 해제 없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시 위에를 내리신 다음에 톱니바퀴 들어가시고요. 안전 및 긴급 들어가 보겠습니다. 의료정보 있죠? 여기 선택하신 다음에 본인 이름과 건강상태, 복용 중인 약, 혈액형까지 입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적었습니다. 저장. 그리고 뒤로 가볼게요. 긴급 연락처에 한번 설정해 보시죠. 저는 그룹원 추가 눌러서 아내를 설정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쓰러졌어요. 그럼 구조자가 제 스마트폰을 보겠죠? 잠궈져 있습니다. 이때 긴급전화 터치하면요, 의료정보 보기가 보입니다. 여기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저의 상태를 볼 수 있고요. 긴급 연락처가 아내로 되어 있죠. 근데 터치는 안 됩니다. 뒤로 가볼게요. 여기 연락처를 선택한 다음에 상단에 아내가 설정되어 있죠. 여기를 선택한 다음 확인하시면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기능은 위급시에 누구에게나 꼭 필요한 기능이니까 우리 부모님께 또 우리 자녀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